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WS방송 종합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나운서 노지윤입니다. 오늘의 주요뉴스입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안산 선감동에서 수원 팔달구 옛 경기도청사로 이전한 선감학원 사건 피해자 지원센터를 찾아 김영배 센터장 그리고 피해자들과 함께 환담을 나눴습니다. 김 지사는 공권력에 의해 인권이 침해된 선감학원 사건 피해자들이 부끄러워하지 않고 떳떳하게 경기도의 지원을 받아야 하고 경기도의 지원으로 물꼬를 텄으니 국가가 진심으로 사과하고 반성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영배 선감학원 사건 피해자 지원센터장은 김동연 지사가 선감학원 문제에 대해 먼저 진심 어린 사과를 하니 특별법, 과거사법 토론회 등이 힘을 받는 것 같다고 강조했습니다. 구리시는 3월 1일 구리아트홀 코스모스 대극장에서 제104주년 3·1절 기념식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은 독립유공자 유가족과 유관기관 단체장들을 비롯한 시민 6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백경현 구리시장은 기념사를 통해 위대한 순국선열의 숭고한 독립정신과 위업을 깊이 되새기며 혼자 가면 길을 만들고 함께 가면 역사를 만들듯이 구리 시민의 역량과 저력을 하나로 모아 약진의 발판으로 삼겠다고 전했습니다. NWS 방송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예, 구리 시민 여러분, 오늘이 104주년 맞이하는 3.1절 기념 행사입니다. 우리가 3.1절 기념 행사를 치르는 이유는 우리가 104년 전에 나라 뺏긴 서름을 다시 되새기면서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 국민과 시민들한테 일깨워 주기 위함입니다. 나라가 없으면은 국민의 삶이 얼마나 어렵고 힘들고 인생이라는 것이 송두리째 빼앗기는 이런 아픔들을 다시 한번 되새겨서 국가가 다시 없어지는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 다 함께 국가를 생각하고 나라를 생각하고 또 우리 애국 시민들을 생각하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뜻깊은 기념일 날 우리 구리 시민들 모두 함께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뭉쳐주셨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민의힘 소속 김용현 구리시 의원은 2023년 첫 회의인 제322회 임시회에서 구리시 벤처기업 유치 및 지원 대책을 촉구하는 5분 자유발언에 나섰습니다. 김 의원은 구리시 갈매동의 대형 지식산업센터 5개소, 약 6,000호라는 물량폭탄을 소화하기 위한 구리시의 전폭적인 지원과 기업 유치 정책을 촉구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갈매동의 지식산업센터 집중지역을 벤처기업 육성 촉진지구 또는 특구지구로 지정이 가능한지 검토 후 추진할 것, 다양한 의견 청취를 위한 공청회 개최 및 TF팀을 구성할 것, 적극적이고 디테일한 기업 유치 홍보 방안과 재원 마련 방안을 수립할 것을 강력히 전달했습니다. 구리시의회는 27일 제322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에서 이경희 의원이 대표 발의한 구리시 경계선지능인 평생교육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조례안 제정의 주요 내용은 경계선지능인 평생교육의 정의, 시장의 책무, 기본계획의 수립 및 시행, 협력체계의 구축 등입니다. 이경희 의원은 경계선지능인은 지적장애에 해당하지는 않지만 평균지능에 도달하지 못하는 인지능력으로 인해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여 지원과 보호가 필요한 사람이라며 이들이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참여할 수 있는 자립 기반을 마련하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 구리시는 갈매지구 주민들의 광역교통 편의 제고를 위해 올해 구리에서 서울에 진입이 가능한 시내버스 노선을 확대합니다. 지난해 10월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는 신도시 등 광역교통 개선 추진 방안 발표 시 구리 갈매지구를 집중관리지구 대상으로 지정한 바 있습니다. 이후 단기교통 보완대책 마련의 일환으로 구리시가 제시한 시내버스 노선 신설 및 증설안에 대해 대광위와 서울시 간 합의를 추진해왔습니다. 합의에 따라 신설되는 시내버스 노선 680번은 갈매지구에서 서울 내 주요 거점과의 연계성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갈매역, 별내역, 신내역, 망원역, 용마산역, 군자역을 경유할 예정입니다. 남양주시가 주최하고 남양주문화원이 주관한 제104주년 남양주 화도 3.1 독립만세운동 기념문화행사가 지난달 28일 화도읍 월산교회와 마석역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주광덕 남양주시장을 비롯해 이상기 남양주시의회 부의장, 이석균 도의원, 김경돈 남양주 문화원장, 남창수 경기북부 보훈지청장, 김풍호 월산교회 담임목사, 독립운동가 후손, 지역사회 단체 회원 시민 등 약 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주광덕 남양주시장은 이번 행사를 통해 남양주시에서 자랑스럽고 역사적인 독립만세운동이 전개됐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시민 모두가 순국선열의 희생과 헌신을 가슴에 새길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NWS방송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일제의 국권 강탈과 민족문화 말살의 항거에서 3.1 독립 만세운동을 남양주시의 독립운동가들이 앞장서서 전국적으로 확산시켰다는 우리 3.1 독립 만세운동의 발상지가 바로 남양주라는 자부심과 긍지를 심어주고 우리 후손들에게 숭고한 희생정신과 그 민족을 구하는 그런 애국사상을 영원히 이어받기 위해서 오늘 이런 뜻깊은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남양주시는 시민들의 교통 편의를 증진하기 위해 땡큐버스를 비롯한 대중교통 불편 노선에 대한 개편안을 마련하고 오는 3월 1일부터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땡큐버스 노선 체계 개선은 민선 8기 교통 분야 공약 사업으로 땡큐 11번, 땡큐 12번, 땡큐 50번, 땡큐 60번, 땡큐 90번 등 총 5개 노선이 개편됩니다. 주광덕 남양주시장은 이번 상반기 노선 개편을 통해 지역 주민들의 이동 편의를 증진하고 교통 불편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전국 성매매 피해자 지원을 위한 현장상담센터 협의회는 지난 28일 파주 면풍리에 소재한 파주문화극장에서 파주시의 성매매 집결지 폐쇄 정책 추진을 지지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김경일 파주시장이 성매매 집결지 정비계획을 수립 발표함에 따라 파주시는 김진기 부시장을 위원장으로 하고 파주경찰서, 파주소방서, 여성인권센터 쉬고가 함께하는 성매매 집결지 폐쇄 TF를 구성해 연일 매진하고 있습니다. 라테랑 협의회 대표는 전국 성매매 피해자를 지원하는 현장상담센터 협의회는 파주시의 성매매 집결지 폐쇄를 적극 지지하고 응원한다며 전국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성매매 근절의 역사를 파주시가 이어받을 수 있도록 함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의정부시 맑은물 사업소는 지방공기업 재정상태의 적정화와 효율적인 자산관리를 위해 올해 상하수도 특별회계 자산 재평가를 시행합니다. 의정부시는 상하수도 특별회계 자산 규모를 정확히 파악 반영하고 요금 원가 산정의 정확한 기초자료 제공을 위해 회계 전문기관을 통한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자산 재평가 용역을 실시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의정부시 맑은물 사업소는 깨끗하고 안전한 수돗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친환경적 하수 처리를 통한 전문적인 공정관리로 시민들이 더욱 안전하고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상하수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동환 고양특례시장은 지난 28일 바르셀로나, 액티바, 트렌베소스, 바르셀로나 도시개발공사, 과학관 등을 방문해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인프라 구축에 대한 사례를 벤치마킹했습니다. 이동환 시장은 스타트업 생태계 조성을 위한 창업 incubating과 지원 프로그램의 유기적인 운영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었다며 역동적인 창업 생태계 조성으로 세계적인 유니콘 기업이 고양특례시에서 탄생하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철도교통 교육 인프라 구축을 위해 정부와 긴밀하게 협력하고 과학관 공모사업 신청 등을 적극적으로 준비하도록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NWS방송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